영아촌 졸업식을 준비하겠습니다. 진행 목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아주 특별한 친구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아촌에서 목자님을 성경 말씀을 처음 만났으며 그리고 작은 입으로 암송도 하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박수치며 찬양도 했답니다. 그 시간이 모여 언니, 오빠, 형, 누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듬직해진 우리 친구들이 이제 유아촌으로 진급하게 된다고 해요. 멋진 예배자로 우뚝 선 영광스러운 얼굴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명할 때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진급하는 우리 아이들 부모님과 입장하실 때 큰 환호성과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자, 수박목장 박하성. 네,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박수!
망고목장 강하준. 사과목장 정현석. 바나나 목장 이하엘. 복숭아 목장 김별, 김하늘. 블루베리 목장 전재희. 파인애플 목장 유라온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멋져요.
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영아촌 친구들 앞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박수!
자, 우리 영아촌에서 유아촌으로 진급하는 자랑스러운 아이들이 유아촌으로 가기 전에 약속을 해야 합니다. 이 약속은 법적인 효력은 없으나 부모님과 교회 바람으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앉아 계신 부모님들도 같이 선서해 주세요. 오른손을 들면서 선서라고 외쳐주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선서문을 우리 진급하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서 선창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하나, 나는 유아촌에서 목자님의 말씀에 잘 따를 것을 선서합니다.
하나. 선서합니다.
둘, 나는 유아촌에서 엄마 아빠가 없어도 울지 않고 예배를 잘 드릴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합니다.
셋째, 나는 영아촌에서 배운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아촌 예배를 드리는 어린이가 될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합니다.
바로 손 내려주세요. 자, 이제 진급하는 아이들과 부모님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진급을 하면 우리 친구들이 모두 축하합니다 외쳐주셔야 돼요. 우리 연습 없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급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진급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영아촌에서 학사모와 우리 유아촌 형님들이 사용하는 개구리 가방을 진급하는 친구들의 목자님들이 나오셔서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자님들 나오셔서 전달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여러분, 선서를 끝낸 아이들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십시오. 정말 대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이들로 양육하느라 수고하신 부모님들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자랑스러운 아이들과 부모님을 위해 야곱의 축복 함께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내밀어서 축복해 주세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리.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진급하는 아이들과 부모님을 위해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촌으로 이제 진급하는 친구들과 엄마 아빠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가정을 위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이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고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는 분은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붙들고 엄마 아빠도 하나님께 이 자녀들을 맡겨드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제 혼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유아촌에 갈 시간입니다. 진급열차 입장해 주세요. 네, 진급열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진급열차가 도착했습니다. 열차에는 진급하는 아이들만 탑승해 주시고요. 부모님들은 아이들 탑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이들이 출발하면 자리에 돌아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려와서 이제 자리에 앉아볼게요. 자,
자, 우리 친구들 다 열차에 탑승했나요? 자, 그러면 이제 목자님이 하나, 둘, 셋 외치면 다 함께 진급열차 출발 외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진급열차 출발!
네, 여러분 끝까지 박수 환호성으로 인사해 주세요. 지금 출발하는 진급열차는 뒷문으로 나가 유아촌 위치를 확인하고 다시 중간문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우리 진급하는 친구들은 이 모임 끝나면 바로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장 모임 시간에 진급하는 아이들에게 많은 격려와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진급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